Cause I ain't the fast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I shoes on, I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k out, kick the drum, runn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road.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ll get my ping pong. Huh. 희와 밤님 별풍선 120곡에 막저 쏟아 사죠. na <laughs> w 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i s o when we i s o 헤이 울뚱불뚱님 별풍선 185개 맞쩌 또져 다져 도피의 쿵쿵 거리는 심장소리에 박자를 맞춰 one two step 저거 그거 음성이에요. 아아아아, 아, 아, 아. 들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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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 아, 아, 아. 들리나요? 들리나요? 아우 피곤해. 며칠째 방송이야? 나? 4일째 방송인가요? 며칠째 방송이에요. 아아아아, 아, 아, 아. 들리나요? 들리나요? 쉬라, 그럼, 씨방아. 아니, 어제 야방하다가 시청자분들 그 아시잖아요. 그, 역행분이칼뮬가 진짜 라면을 못 끓인다. 그래, 자기가 라면 끓여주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즉흥적으로, 어, 그래요. 그럼 내일 오세요. 이게 돼버려가지고, 씨방. 맞죠? 아이씨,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뭐야, 우리 가게 오늘 왜 풀이야? 우리 가게 담톡이 있거든? 거기에 지금 1층 풀, 지하 풀, 2층에 1번 방 제외하고 싹다 풀. 뭐야? 음. 어제 재미없어서 일찍 간 거지? 아니, 나 원래 일찍 갈 생각이었어. 어. 제 중요한 미팅이 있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일찍 갈 수밖에 없었어요. 음. 당신 누구세요? 저 박준준인데요? 역겹 누고 오는데 나도 모르겠다. 닉 님도 까먹었다 기억 안 난다. 솔직히 말하면 얼굴도 잘 기억 안 난다. 예뻤던거 같은데? 아니요 형 기대는 저 버리세요. 예 기대감이 크면 실망감이 큰 법. 기대 따윈 하지 마세요. K 형 오늘 살 빠져 보이는데 아 그래요? 오. 저살1도안 빠졌는데 저 요즘에 좀 약간 살 너무 빠졌다는 얘기 들어가지고 살 찌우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K 형님 저 20대 초반 남자인데 와이프가 한달뒤 출산인데 축하한다. 아이고 탈모 광어님께서 발표해서 주셔 고맙습니다. 꼬기야 밥님께서 일투에 고맙습니다. 울뚱불뚱님께서 발표 일팔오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아, 채야왜 양보했노? 그러는데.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저한테 지금 쪽지가 폭발하고 인스타 DM이 폭발했습니다. 근데. 오케이, 알림 아이고, 뽕알님께서 발표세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걸 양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어. 아까 어떻게 됐냐면, 제가 원래 윤채아님 시청자분들 누군지 아시죠? 윤채아님이라고. 그 방송하시는 BJ분이 있는데 뭐 이분이죠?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분인데 근데 그 내가 자다가 깨 가지고 전화를 받았어. 자다가 깨 가지고 전화를 받았는데 근데 최군용이 전화가 왔더라고. 최군용이 전화가 왔는데 야 준규야 케이야 그나 혹시 윤채아님이랑 합방해도 되냐 윤채아님한테 뭐야 이거 물어봤는데 니랑 합방이 약속이 잡혀있어가지고 뭐 어쩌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어 근데 방송에서 물어보는데 안된다고 하노 훈이형이 그렇게 나한테 물어봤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안된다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원 래는 야 잠깐 나 엑스 플레이 한번 꺼야 되 겠는데 잠깐 만 오류 났어 오류 목소리 는 들리 죠. 목소리 들리죠? 훈영이 그런 부탁하는 거 처음 봤음 야 근데 나 이거 엑스플릿이 안 켜지는데 방송이 안되는데? 오늘 아프리카에 뭐 해커 들어온 거 아이가? 아까 철거 방송 보는데 철거 방송 터지더만 어 뭐야 내 씨발 얼굴은 나오네? 뭐야 이거 내 얼굴이 왜 나와? 너는 보임. 아, 진짜요? 잠깐만요. 잠시만 잠시 기다려보세요. 야, 액세스 플리 브로... 야, 카메야 액세스 플리 브로드캐스트 해즈언 컨트롤리드 어프라브럼왓 해픈드? there was n an... 아 씨, 발룸이. 뭐라는 거야? 뭐 버그 걸렸다고. 버그 걸렸다는데? 뭐야 이거? 해석 좀. how this will 어 어펙트 유? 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족버그라고요? 컴퓨터 다시 껐다 키라 그랬다고요? 버그래 껐다 키래 K 잠시만요 컴, 컴퓨터 막 기다리세요 윤채아님 얘기해줄 테니까.